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복지 도우미 해피 구구팔팔 시니어티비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기초생활수급자 제도가 올해 칠월 말에 확정 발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역대급 인상률을 기록하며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내가 과연 대상이 될까? 고민하셨던 분들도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과연 어떤 점이 달라졌고 내 소득이 얼마나 되어야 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기준 중위소득의 역대 최고의 수준 인상입니다. 특히 일 인 가구는 칠 점 이 퍼센트나 인상되어 무려 이백오십육만 원이 넘는 금액으로 기준 중위소득이 올라갔습니다. 기준이 올라간 만큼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주거급여 그리고 교육급여를 받는 문턱도 낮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수급자 선정 기준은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급여 종류별 기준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 이하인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가구별 소득 인정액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이 금액보다 소득 인정액이 낮아야 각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구별 생계급여 기준은 일 인 가구 월 소득 인정액 팔십이만 오백오십육 원 이하이며 이 인 가구 월 소득 인정액 백삼십사만 이천오백팔십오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 백칠십일만 팔백사 원 이하, 사 인 가구 월 소득 인정액 이백칠만 팔천삼백십육 원 이하입니다. 더 자세한 가구별 급여 기준은 화면에 보이는 표와 상세 설명을 참고해주세요. 내 소득과 재산을 합산한 소득 인정액이 이 금액보다 낮다면 즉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기준 중위소득이란 정부가 국민 전체 가구의 소득 중간값을 기준으로 정하는 소득 기준을 말합니다. 소득 인정액이란 가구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하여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입니다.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 이하, 의료급여는 사십 퍼센트 이하, 주거급여는 사십팔 퍼센트 이하, 교육급여는 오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신청은 본인이 직접 해야 하며 가까운 거주지 주민센터에 문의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신청 절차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시에는 신분증, 통장 사본, 그리고 가족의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등이 필요하며 상황에 따라 임대차 계약서나 진단서 등의 추가 서류가 요구될 수도 있습니다. 기초수급자에게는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외에도 여러 가지 추가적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더 정확한 자격요건 및 급여액은 관련 기관에 문의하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보건복지상담센터 전화 백이십구 번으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기초수급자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복지는 내가 먼저 찾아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필요한 혜택을 놓치지 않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